걸어다니는 보석이랄까? 이름 바꾸셔야겠는데? 다이아몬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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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그거 등에 뭐가 없어졌어. 뭐야? 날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태림이에요. 오늘은 나래가 이틀 전부터 준비를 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찍는 날이에요. 주제가 태림이 남편 이상형 월드컵 뭐 이런 걸로 찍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게 나래가 질투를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본격적으로 나래 질투심 유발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태림이의 이상형을 찾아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림이가 근데 예전에 이상형이 저라고
아니, 나래가 이상형인데 이상형을 찾아보기가 아니라 배우 이상형 월드컵. 배우 중에서 그나마 이상형을 찾아라 뭐 이런 거지.
좀 신나 보인다.
No.
아니 분명히 저랑 연애를 했을 때는 제가 이상형이 딱 걸맞는 사람이라고 저한테 그랬거든요. 근데 진짜 저랑 걸맞는지 아니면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한번 알고 싶어서 배우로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어. 이걸 갑자기 준비한 이유는요?
그냥 뭐 내 남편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마음? 얘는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그걸 알고 싶습니다. 왜 벌써부터 웃고 계시죠?
아니요.
이태림 군?
내 이상형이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아, 일단 알겠습니다. 첫 번째는 강지영님과 정윤회님.
강지영님과 정윤회님. 강지영.
오호, 강지영님. 네, 나혜미님과 김명지님.
김명지.
오, 김소은님과 천우희님.
김소은.
아, 너무 다른데? 보나님과 크리스탈.
크리스탈. 이쁜데?
최서진님과 신세휘님.
신세휘.
보는 눈 예쁘긴 하네.
그래? 잘 봐?
이영은님과 송지효.
송지효.
송지효님 진짜 예쁘시다. 다들 배우라서. 오소현님과 차정원.
차정원.
어떤 스타일인지 감흥이 안 되는데? 전수진님과 김하늘.
김하늘. 동갑내기 가외하기.
김하늘.
난 선생이고 넌 학생이야.
난 선생이고! 그 너무 맨날이야.
그래. 아, 맞나?
아, 16강입니다. 강미나님과 송지효.
아, 송지효지.
조우리님과 김소은. 김소은님 알고 계시죠?
누구지?
가을양.
꽃보다 남자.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많이 본 것 같구나.
가을양.
그럼 저 김소은님 하겠습니다. 이제 8강인가요?
네, 김사랑님 대 크리스탈.
와, 뭐야? 이래도 되는 거야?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님?
크리스탈님.
진짜?
와, 근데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생긴 사람 보고 싶다.
송지효님과 송하윤.
와, 송씨 가문 대결인데?
둘 다 송송. 둘 다 너무 예쁜데?
와. 아, 근데 저 이제 약간 송하윤님은 내가 그 아기와 나라는 영화에서 딱 봤을 때 와, 뭔가 얼굴이 뭔가 투명한 거야. 어?
그치.
그래서 와, 이거 뭐지? 하고 딱 본 기억이 나고, 송지효 이분은 뭐 런닝맨이나 모든 예능에서 많이 봤지만 내가 와, 대박이다.
예쁘다.
내 태어나서 이런 사람 한 번도 못 봤다. 이렇게 하는 딱 경우가 어디서 봤냐면 시상식.
아, 예뻤지, 그때.
우와, 그때 보고 내가 진짜 소름 돋았어. 너무 예뻐가지고.
맞아, 맞아.
송지효 그거잖아.
김하늘님과 크리스탈.
어? 아, 와, 씨. 하늘과 보석이라고? 같이 갖고 싶다.
뭘 가는데?
어? 아니 그냥 이제 지금은 어떻게 보면 예쁜 여자 배우 이상형 월드컵이니까.
뭘 가는데? 그래, 그래.
진짜 근데 사람이 반짝이네.
보석?
크리스탈.
크리스탈 대 송지효.
와, 결승전이야? 와, 크리스탈님 같은 경우는 아니 보석이 움직이더라고. 걸어다니는 보석이랄까?
효과도 예뻤어.
이것은 뭐 진짜 뭐 크리스탈이 아니라 이름 바꾸셔야겠는데? 다이아몬드로? 아, 진짜 그 정도의 매력을 가지고 있더라고.
아하.
근데 잠깐 여기서 송지효님을 좀 이야기 한번 해보자면, 그 이제 나이가 조금 있는데도 불구하면서 우아함, 고급스러움. 이거는 이분 그거 등에 뭐가 없어졌어. 뭐야? 날개. 진짜 딱 그 정도의 그런 그 드레스의 걸음걸이와 그 우아함을 좀 가졌더라고. 내가 지금 결혼을 했지만 만약에 솔로라면 누구랑 사귈 거냐?
굳이 그렇게까지?
그러면 바로 또 보석이지.
아.
크리스탈과 태림. 바로 천생연분 정했어. 크리스탈.
그럼 이상형 월드컵은 크리스탈님.
왜 축하 안 해주는데?
어? 아니, 아니.
자기가 준비한 거잖아 이거.
진짜 내가 안 삐질게.
응.
크리스탈님과 나를 딱 쳤을 때. 그냥 진짜 나 그런 거 없어.
아, 근데
현실적으로.
크리스탈이지. 내가 만약에 이제 솔로였으면 또 이제 크리스탈님이 나한테 만약에 반했다면 크리스탈님 벅 만났지 우리.
아, 그럴 수 있지. 크리스탈님 되게 예쁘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춤도 잘 추시고 연기도 잘하시고.
연기도 한다 이가? 진짜 이름과 저 닉네임과 얼굴이 가장 잘 어울리는 연예인이 아닐까 싶네요. 크리스탈이라는 이 이름은 다른 어떤 연예인, 아니 어떤 진짜 존나 예쁜 일반인이 와도 저 이름을 가질 수 없지. 그것이 바로 누구냐? 크리스탈 and 태림.
크리스탈님.
와우! 사진 크리스탈님!
아, 굳이 그렇게까지.
응.
아, 오늘 이상형 월드컵을 찾아봐서 너무 좀 잘 못 고를 줄 알았는데 너무 기가 막히게 딱딱딱 집어내는 모습을 보고 머칭 당연히 크리스탈님이 되게 예쁘시고 연기도 잘하시고 춤도 잘 추시고 그리고 뭐 그런 거 알고 있는데 되게 저는 좀 흥미로운 마무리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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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거 카메라 끌까?
이렇게 남편을 조금 더 알아보자는 취지로 했는데 아, 네.
마무리 인사할까 이제? 어떻게 좀 안 거 같아? 그럼 인사하자. 저희는 여기까지 나태커플이었습니다. 저는 태림이고요.
전 나래입니다.
끈다.
안녕. 어? 아니 뭐 이상형 좋을 수도 있는데 뭐.
응. 아이, 장난이지 자기야.
그게 장난이냐? 박보검님 사랑해요 할 수 있어.
이제 또 이거 이제 유튜브 방송이야. 드립.
드립이 아니었어. 찐텐이었어. 아니야.
다 장난이야.
아니야, 크리스탈님이랑 같이 놀아.
자기야, 자기 삐졌어?
쪼꼬가 개지 하지 말래. 괜찮아, 쪼꼬야. 우리들이 잘 살 수 있어. 알겠지?
자기야!
왜? 왜? 왜?
에이, 내가 그럴 줄 알고 내가 카메라 한 개 더 들고 올라왔다 이마. 이거 봐라. 으유, 삐졌니? 삐졌냐고? 개 한다고 쪼꼬가 엄청 짖고 있네. 일부러 내가 자기 질투 유발을 하려고 일부러 더 좋아한다고 한 거지.
그러면 네 이상형이 아니야?
내 이상형 일단 첫 번째 서울말 쓰는 사람.
크리스탈님.
일단 두 번째 쌍꺼풀이 엄청 진하고 눈이 동그란 사람.
크리스탈님.
세 번째 피부가 좋고 얼굴이 작은 사람.
크리스탈님.
키가 태림이가 작기 때문에 좀 아담한 사람.
탈락.
어?
크리스탈님 탈락이야.
맞지? 자기 그 누군데 말해봐라.
나야, 나.
그래, 니 나이가 웃는 게 예쁜 사람. 나는 오늘 몰래카메라를 성공해라고 생각하고 이만 퇴근할게.
그래, 나 너 사실 좋아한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 아니, 크리스탈님 좋아할 수 있는데 너가 처음에 그렇게 반응 안 보였잖아. 원래 처음에는.
너만 사랑할 거예요. <laughs> 자기야.